자, 저희가 이제 멤버에 해당되는 것도 이제 쫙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등록하고 이렇게 하는 것까지는 안 하고, 이제 여기 오류가 나니까 오류만 해결해 보겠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서비스, 보드 서비스나 여기 서비스, view 서비스 한 개 내비두고 서비스 한 개 내비두고 나머지 좀 닫을게요. 닫아주시고, 닫았습니다. 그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setter에 해당되는 걸 복사하시는 거죠. 복사. 얘를 좀 복사하세요. 복사하시고요. 컨트롤 C. 밑에 있는 서비스를 여세요. 오류가 나오고 있는 서비스를 여시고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시는 거예요. 붙여넣기. 타입은 DAO 타입이 그 보드 타입이 아니라 member DAO입니다. Member DAO. Member DAO로 바꿔주세요. 컨트롤 여기 member DAO가 있네요. 여기 밑에 있으니까 얘를 복사해서 캐스팅도 member DAO로 캐스팅 하시는 거예요. Member DAO, member DAO 캐스팅해서 집어넣은 걸로 바꿔주시고요. New 하는 건 지우는 거예요. New 하는 건 지워라. 지워서 이제 그 생성되어져 있는 거를 쓰는 거죠. 이 경고 나고 있는데 복사 붙여놨기 때문에 board DAO가 이렇게 경고 나오는데 경고 난 거 지우세요. 한 개 만들면 만들어진 걸 이제 복사 붙여넣기를 계속 하시는 거죠. 복사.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류 나고 있는 거 여기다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붙여넣기 하는 순간 오류는 사라져요. New 하는 거 지워주세요. 저장하세요. 다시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복사 붙여넣기. Member DAO 캐스팅하는 거 setter 만들고 new 하는 거 지워주세요. 지우고 저장해주세요. 예, 오류가 사라져요. 사라지죠? 금방금방 수정이 됩니다. 수정이 돼서 이게 소스가 뭐 그 다음에 new 하는 거 지워주세요. 예, 저장 하시고 이제 기계적으로 하시는 거죠. 붙여넣기. 그 다음에 new 하는 거 지우고 컨트롤 D 지우고, 네, 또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붙여넣기 하시고 new 하는 거 지워주시고, 네, 저장. 똑같이 멤버니까 멤버에 해당되는 거 한 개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거예요. 복사 붙여넣기 하고 new 하는 거 지우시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으시죠? 이거 이렇게 만드는 구조 만드는 건 어렵지 않으세요. 상속받아서 처리합시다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예, 계속 복사 붙여넣기 하다 보니까 new 하는 거 지우시고 저장. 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붙여넣기 하시고 new 하는 거 지우시고 저장. 그 다음에 마지막 write 서비스 붙여넣기 회원가입입니다. 그래서 new 하는 거 지우시고 저장. 이렇게 하시면 다 완성이 됐습니다. 물론 얘는 null point exception으로 실행이 안 됩니다. 이유는 init class에서 이게 생성하고 조립도 안 했어요. 생성도 안 하고 멤버에 하는 거는 member init에서 멤버에 하는 거는 지금 컨트롤러만 지금 간신히 생성해 놓고 저장만 해놨습니다. 서비스 DAO 저장을 안 했어요. 이러니까 안 된다. 아시겠죠? 그 DAO도 member DAO도 마찬가지. DAO도 extends 해가지고 DAO를 상속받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오류 없이 잘 됐으니까 이제 청정 지역에서 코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멤버는 지금 당장 개발할 건 아니에요. 개발할 게 아니라서 그냥 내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할 거는 보드입니다. 보드 컨트롤러 보겠습니다. 보드 컨트롤러를 연다. 여세요. 지금 뭘 였는지 잘 보세요. 그리고 이제 컨트롤러는 그 implement controller 해가지고 써주셨고요. 지금 만든 거는 이제 execute에서 try 만들어 놨습니다. try catch. 여기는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try catch를 잡자 이래가지고 이제 해놓은 거고요. 1번 이제 여기다 뭘 써놨냐면 자바 할 때 이제 메뉴를 출력합니다. 다 지웠고요. 메뉴를 입력합니다 할 때 키보드로 입력하는 게 아니라 request. 아, URL을 지금 servlet path가 URI랑 지금 동일하시죠? 명령어 써서 이제 그걸 받아옵니다. 받아오게 시켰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메뉴 처리를 합니다. 2번으로 써놓을게요. 메뉴 입력을 이제 하게 되고 이게 URI를 받아내는 거예요. 받아내고 그다음 메뉴 처리를 합니다. 메뉴 처리를 해서 사용하시는데 이 URL 가지고 이렇게 이제 케이스마다 전부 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몇 개? 7개입니다. 7개. 저희가 정의해 놓은 URI가 7개예요. 7개를 전부 다 쓰시는 거죠. 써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여기서 고칠 거 뭘 고쳐야 되느냐? 서비스로 가게 만드셔야 되는데 서비스로 가게 만드실 때 생성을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생성을 하지 않습니다. new에서 생성하지 않고 꺼내 오셔야 돼요. 꺼내 오는 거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init class 만듭니다. Init class 가세요. 지금 보시면 컨트롤러 꺼내는 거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컨트롤러 꺼내오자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면은 뭘 꺼내는 거 만들어야 돼요? 서비스를 꺼내오는 걸 만드셔야 돼요. 서비스를 꺼내온 걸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DAO는 꺼내주지 않은데요. 조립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서비스 안에 DAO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꺼내셔도 되고요. 저희가 요거를 컨트롤러를 저장 변수에서 꺼내가는 method를 만든 것처럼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요. 이번에는 서비스를 저장 변수에서 서비스 저장 변수에서 서비스를 꺼내가는 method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타입이 그 서비스가 되고요. 서비스 어디서 꺼내야 되냐면 get service 이렇게 get service라고 쓰시고요. 서비스 어디서 꺼내야 되냐면 요거는 이제 그 path입니다. URI를 가지고 처리를 하는 거고요. collection map이 아니라 service map에서 꺼내야 되겠죠. Service map에서 꺼내라. 그래서 service map에서 get 해가지고 URI를 파라미터 전달받은 URI를 넣어서 꺼내가는 걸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init에서 이걸 추가를 하셔야 돼요. 서비스를 꺼내가는 method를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string은 URI에 대해서 이제 꺼내니까 URI를 해서 꺼내가시는 걸로 하시고요. 그럼 보드 컨트롤러 제가 1번 슬래시 보드 슬래시 list.do를 쳐가지고 여기 입력했어요. 그럼 이쪽에 옵니다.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리스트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 다음에 이제 request 담는데 여기 보시면 계속 또 new하고 있네요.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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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안 되고요. 그 서비스를 어디서 꺼내요? Init에서 꺼냅니다. Init.
Init에서 꺼내시고요. 가로 열고 뭘 init 점 쓰시고요. Get service 서비스인데 URI를 집어넣어서 꺼냅니다. 저희가 페이지 정보나 이런 거나 페이지 처리 안 했기 때문에 아직은 null이에요. 전달받는 게 null인데 나중에 이제 페이지 정보도 이제 처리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페이지 처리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는 걸로 이렇게 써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생성을 하지 않고 꺼냅니다. 생성되어 있는 걸 꺼내서 넣어주고요. URI가 지금 뭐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board/list.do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뭐가 나와요? 여기 밑에 보시면 /board/list.do 여기 있죠? /board/list.do에 뭘 집어넣었어요? Board list service를 집어넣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board list service가 실행이 된다. 다른 거는 실행하지 마세요. 실행하지 마시고 얘만을 보시면 이제 그 서비스를 실행하시면 그 DAO가 이제 조립이 돼서 이미 서버 실행할 때 조립이 다 끝났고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처리되는 것을 이제 만들고 있어요. DAO에서 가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가져와서 여기다 리스트로 담아오습니다. 담아오시고요. 그 다음에 request.set attribute request에 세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해야 되냐면 바로 데이터를 가져오고 와서 이제 request에 담았으면 바로 JSP 정보를 가지고 리턴을 합니다. 지금 여기 string으로 되어 있는 게 여기 string으로 하는 게 저희가 이제 여기 앞에 string return type, return type의 return type의 데이터는 JSP로 forward가 JSP로 forward 시킬 JSP이거나 forward 시킬 JSP의 정보이거나 JSP의 정보이거나 redirect 시킬 정보예요. Redirect 시킬 정보이다. 이다 이렇게 리턴을 합니다. 그래서 redirect 이렇게 쓰시고요. Redirect 시킬 때는 앞에다 redirect 땡땡 붙여서 넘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redirect 되는 걸로 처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그 저희가 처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그 request 담았어요. 담아 처리하는데 사실은 요거를 변수에 담아서 이 변수가 한 번밖에 안 쓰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두 번, 세 번 쓰면 변수를 정의를 해서 하는 건 필수입니다. 두 번, 세 번 하면 얘가 한 번만 실행이 되니까 이제 한 번 실행해서 변수에 담아서 처리하는 것이 필수인데 그런데 요거를 리스트에 담아서 이게 한 번만 쓰고 있다. 딱 한 번. 그러면 요거를 바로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집어넣으시면 이제 리스트 변수가 나와버리고 필요 없이 그냥 이제 이렇게 캐스팅도 안 하셔도 돼요. 실행해서 바로 담자. 이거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써야 될 거를 이렇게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소스가 짧아집니다. 소스가 훨 짧아져요. 한 줄이 짧아지고 캐스팅도 안 해도 되고 그냥 거기다 집어넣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면은 surprise warning도 안 붙여도 돼요. 이것도 안 붙여도 되고.
자, 한번 고쳐볼까요? 고쳐보시면 지금 변수에 저장하지 말고 바로 담아보자. 바로 담아서 처리를 해보자. 그러면은 이게 실행하는 게 먼저고요. 실행하는 거를 컨트롤 X 눌러서 여기다가 리스트 대신에 컨트롤 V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사용하시고 앞에 있는 거 지우는 거죠. 지웁니다. 지우시고 suppress warning도 지워요. 지우십니다. 지우시고 됐죠? Suppress warning이 필요 없어졌어요. 캐스팅을 안 하기 때문에. 얘는 그 request에 해당되는 것은 뭘 가지고 그 담게 돼 있어요? Object를 담게 돼 있어요. Object. 그러니까 뭐든 다 담아도 돼요. 뭐든 다 담아도 되고 담으면 꺼내 가지고 알아서 처리해 줍니다. 알아서. 아래 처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줄로 끝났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생성하고 이거 이미 생성된 거죠. 서비스를 바로 생성하고 실행한다 돼 있는데 생성된 거를 서비스 생성된 서비스를 이거죠. 지금 여기 주석이 닫게요. 생성된 서비스를 가져와서 실행하는 겁니다. 생성된 서비스를 가져와서 실행. 가져와서 실행한다. 가져오는 거 여기 있죠? Get 서비스 이렇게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서비스고요. Execute를 실행하는 로그로 남긴다. 이거 똑같아요. 똑같으시고 저희가 두 줄로 썼던 거를 이제 그 suppress warning까지 세 줄을 썼던 거를 이제 한 줄로 줄였어요. 줄이는 것은 이제 변수를 저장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 대신에 바로 넣는 걸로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저희가 new에서 하는 건 아니, 해서 실행하는 건 아니니까 이거 지우겠습니다. New에서 주석에도 new 해서 하라고 하니까 지우시고 그럼 이렇게 됩니다. 사실은 한 줄에 그 다음에 request에 담아서 그 다음에 할 일은 return입니다. Return. 예, return 되는 건 JSP 정보라서 리스트 다 있고요. 브레이크가 있는데 브레이크 대신에 return을 하시는 거죠. Return 다 처리가 됐습니다. Return 하시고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세미콜론 찍어주세요. 브레이크는 지워주세요. 브레이크는 지워주시고요. 자, return 하는데 JSP 정보예요. 자, 어디 있는 거냐면 보드에 있습니다. BOARD, BOARD, 보드 밑에 리스트. .jsp는 계속 붙으니까 이렇게 사용하고요. 저희가 어떻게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었냐면 저희 JSP는 JSP, 저희가 쓰는 JSP는 JSP 위치 정보는 web-inf 밑에다가 이제 보드에다 넣을 겁니다. 그래서 web-inf 밑에 넣으려고 그러는데 web content 밑에 웹 슬래시 web-inf 밑에 저희가 여기다가 그 web-inf 밑에다가 이제 views 폴더를 만들 거예요. Views 폴더를 만들고 보여줄 거다. web-inf도 여러 가지 여기다가도 이제 여러 가지 tool들이나 이런 것들을 집어내서 설정이나 이런 거 집어내서 많기 때문에 폴더를 한 개 더 만들어요. View라는 걸 만듭니다. 이 정보는 저희가 정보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web-inf 슬래시 web-inf web 다시 inf 밑에다가 슬래시면 웹 다시 그 web app에서부터 찾죠. 그 다음에 views를 만들어요. Views, 그 다음에 슬래시 맞춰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차고요. 플러스 지금 리턴되는 return data JSP 정보를 여기다가 붙이고요. JSP 정보가 현재 board 슬래시 리스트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보드 슬래시 리스트 이렇게 붙이는 거죠. 문자열로 붙여보시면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붙이시고 그 다음에 맨 뒤에다가는 .jsp가 붙는다. .jsp가 붙어서 이렇게 이제 JSP 정보로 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라. JSP에 가서 저희가 HTML을 만들어서 처리를 해라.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은 요거 빼고 잘 보세요. 요 앞에 있는 거 빼고 여기 앞뒤 집어넣을 거는 얘 슬래시 없습니다. 슬래시까지 집어넣을 거라서 그러면은 board 슬래시 리스트 맨 뒤에 .jsp 자동으로 붙일 거예요. 이렇게 붙여 사용하려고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쓰려고 저희가 처리를 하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앞에 붙어 있는 거 prefix, 뒤에 붙어 있는 거 suffix, 뭐 이렇게 설정할 때는 그렇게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저희가 처리를 해서 쓸 건데 여기 변하지가 않아요. 변하지가 않아서 return하고 VO 쪽 가면 어디로 가느냐, 이 폴더는 어디다 폴더를 만들 거냐 이런 얘기예요. 다 접었습니다. 그 위치는 위치 보겠습니다. 요걸 기준으로 해서 여기다 둘 거라서 그러면 web 다시 inf 밑에 둘 겁니다. 그 안에 views 없네요. 그럼 views 만들어요. web 다시 inf 밑에 new에서 폴더를 만듭니다. 폴더는 views 이렇게 만드세요. 엔터 치시고요. Views 보여주는 겁니다. 보여주는 거고요. 보드 폴더를 만들어요. Board new에서 보드 폴더를 만드시는데 이 보드 폴더부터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저희가 JSP 가보시면 src 밑에 여기 웹짱 프로젝트입니다. src 밑에 메인 밑에 web app 밑에 보드 폴더가 있어요. 보드 폴더를 왕창 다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increase도 있는데 increase도 이게 URL이 아니라서 이건 좀 그렇긴 해요. 일단은 그 보드 폴더를 복사하시고요. 그 나중에 그 위에다가 메뉴 쓰는 거는 지울게요. Views를 클릭하시고 붙여넣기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셨나요? 자, 저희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했는데 지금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었더니 다 오류가 나서 그 오류 난 이유가 이 마우스가 되면 맨 앞에 게 오류 났어요. 거기 보시니까 지금 javax.html 이거를 쓰시면 안 되고 이 모듈 4.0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path를 좀 이상하지만 원래는 4.0으로 했어요. 4.0으로 했는데 그 6.0으로 고치면서 오류가 나더라도 그냥 내비둘게요. 지금 이걸 위치를 바꿨더니 문제가 생겼어요.
생겨서 그 프로젝트 facet에 가서 4.0으로 되어 있는 걸 6.0으로 한 개 바꿔볼게요. 바꿔서 사용해보자. Apply 하고 apply close 하시고 여기 있는 거 조정 한번 할까요? 저장 하시면 보드에 있는 거나 include에 해당되는 거는 요거는 지금 이제 수정하고 저장, 예, 수정하고 저장 이렇게 하시면 다 해결될 거예요. Facet은 6.0으로 지금 Tomcat 버전에 해당되는 게 10버전 이상이라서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프로젝트, Servlet 프로젝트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라. 누르시고요. 여기 저희가 맨 끝에 properties 가라. 그 다음에 프로젝트 facet을 좀 이상하지만 저희가 dynamic web의 6.0으로 일단 다시 고쳐라. 이게 사용하는 게 지금 자바 11 버전 이상 돼야 되고 지금 웹 모듈에 해당되는 것이 Tomcat 10 버전 이상이어야지 이제 가능하신데 어쨌든 10이 최고라서 6이 지금 최고라서 6에 해당되는 걸 선택해라. Apply하고 apply close 눌러라. 누르시면 해결이 될 건데 지금 해결이 안 되면 여기 해결이 안 된다가 blank 한 개 집어넣고 저장을 눌러라. 저장을 누르시면 이제 해결이 될 거다. 이유는 얘가 이제 클래스로 썼던 게 javax로 동작을 시키거든요. 그 javax 점 이렇게 되는데 저희가 패키지가 Jakarta 패키지로 변경이 됐죠. 그러니까 모듈 6으로 써서 얘를 컴파일을 다시 해야 돼요. 컴파일 다시 하려면 얘를 뭔가 수정을 한 다음에 저장하면 이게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변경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한 개 수정한 다음에 저장했더니 다 해결이 됐어요. 해서 사용하고 있다. 자, 이제 이거 전부 다 close all 할게요. Close all 해서 하시고 지금부터 이제 JSP에 대한 것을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